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GBC 아침마당 이제나입니다. 오늘 아침마당 유튜브 채널 활짝 열려 있습니다. 지금 GBC 미주 복음방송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생방송 보이는 라디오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곳 애나하임 스튜디오에 초대된 게스트분 또 얼굴 보시면서 보다 생동감 있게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저희 아침마당 프로그램은요, 인터뷰 방송입니다. 우리 커뮤니티 속에 계시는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사역 이야기, 소소한 삶의 이야기, 또 하시는 일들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또 사명이 있으시다면 이 자리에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마당 시간은요, 치유 회복 사역을 하고 계시는 귀한 사모님 이 자리에 초대되어 있는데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토대로 하는 재대신 화관 사역을 오늘 청취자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우리들의 내면의 상처와 아픔을 들여다보고 또 그것을 잘 치유하고 건강하게 회복하는 사역을 어, 하고 계신 임승옥 사모님이십니다. 어떤 사역인지 그 내용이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인사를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청취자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사모님 소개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임승옥 선교사이고요. 어, 지금 재대신 화관 치유와 회복 사역을 한 십여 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좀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사모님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었는데요. 처음에 이 사역을 시작하시게 된 것이 그 수 코럴이라는 그, 그 선교사님이신가요? 그분도요?
네.
어, 그분의 어, 간증을 어, 이분이 백인 분이시죠.
그렇죠.
예, 간증을 통역하시는 계기를 통해서 이 재대신 화관 사역을 알게 되셨고 또 치유를 본인이 스스로 경험하셨다 말씀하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어, 제가 이천육 년에 어, 저희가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이천육 년에 중국으로 이제 선교사로 어, 떠나게 되었는데요.
네.
그 중국에서 가자마자 이 수 코럴 선교사님을 국제교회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아, 중국에 있는 교회에서요?
네, 중국에 있는 국제교회.
네.
그래서 그 본인이 이러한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어, 한국 분들이 좀 참석하신다고 저보고 통역을 부탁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통역을 하면서 어, 그분의 간증을 통역한 것이었지만 어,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서 제가 회복을 경험하고 어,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서 또 준비하신 사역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네. 어, 사실 이 지금 제가 방송을 준비하면서 어, 구글에 아, 성경 공부 교재가 있다는 것을 알고 검색을 했었거든요. 어떻게 어, 이 십이 주 과정의 성경 공부 교재를 저희가 어, 살 수 있을까요? 구매할 수 있을까요?
예, 이 십이 주 성경공부 교재가 한 팔 년 전, 칠 년 전에 어, 한국에서 출간되었는데요.
네.
어, 처음에는 이제 중국어로 번역이 되어서 저희가 중국 자매들과 이런 사역을 해, 했었고, 어, 당연히 영어 책이었죠. 우리 수 코럴 어, 선교사님이 출간하신 지금 이제 아마존을 통해서 살 수 있는 영어 교재가 있고요.
음. 네.
근데 칠, 팔 년 전에 이제 한국에 있는 어느 출판사에서 어, 사실은 이제 제 어, 간증책이 출간되었었어요. 어, 우리 동네 중보팀은 날마다 응답이다라는 책이 있었는데 어, 그 책을 출간한 출판사에서 어, 이 재대신 화관 성경 공부 교재도 출간하고 싶다.
아, 네.
그래서 어, 사실 제가 이렇게 교재를 막 번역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이 책이 어, 출간되었고요.
<laughs> 네.
어, 지금 미주에서도 어, 그 몇 교회가 아, 이 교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 제가 알기로는 복음사, 세리토스에 있는 복음사 아니면 남가주 사랑의 교회 안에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서점에서. 네. 어, 일단 이 성경 공부 교재가 십이 주 과정이 중국어 버전, 또 한국어 버전, 또 Spanish 버전도 최근에 발간이 되었다고요.
맞아요. 네. 그 Spanish 버전이 나오는데 제가 얼마나 기쁜지. 왜냐하면 이 재대신 화관 이 치유와 회복 사역이 어, 선교지에서 시작이 되어서인지 어, 많은 선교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그중에 그 Spanish로 선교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 어, 에게 이 교재가 가서 어, 지금 많은 그 음, 스페니시권의 여성들에게도 어, 이렇게 회복되는 놀라운 기회가 이- 있을 것을 믿고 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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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치유 회복 사역 다른 어 사역들도 저희가 많이 알고는 있는데 그 사역들과 아 재대신 화관 사역에 특별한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너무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저도 그런 질문을 가끔 받아요.
네.
어, 많은 그 치유의 어, 그런 모델들이 있는데 이 재대신 화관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때 어, 저는 재대신 화관 사역의 그 특징은 기도 선포입니다라고 말씀드려요.
음.
그러면 많은 분들이 기도 선포는 저희도 하는데요. 다 우리 기도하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의외로 어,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문제를 깨닫고 그 내용을 어, 인식하는 데서 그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그것을 기도 선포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어, 이러한 기도 선포를 통해서 어, 우리가 진리를 어, 거짓으로 이제 어, 대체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네. 네. 근데 일단 인식은 많은 분들이 하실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런 상처가 있고 맞아. 내가 어릴 때 부모님한테 이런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결핍이 있지.'라고 인식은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기도 선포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재대신 화관 사역의 어, 중요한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그게 지금 말씀하신 일단 반, 어, 인식하는 거, 어, 발견하는 거, 어, 어디에서 내가 이렇게 약해지고 어떨 때 내가 이렇게 자꾸 짜증이 나고, 예, 그리고 어떤 어, 문제에서 내가 이렇게 예민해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일단 발견하고 이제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네. 음. 화가 나고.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발견하고 인정했을 때 이제 두 번째 단계가 지금 말씀드린 어, 기도 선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치유를 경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기도 선포라는 것은 저는 늘 이제 회개 기도로 시작을 해요.
아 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떠한 우리의 아픔이나 어, 그런 힘든 게 있으면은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보호 행동이 있거든요.
네.
근데 많은 경우 그 보호 행동들은 어, 죄악된 행동이 많아요. 죄로 연결되기가 쉽거든요.
음.
그래서 아, 근데 죄는 회개할 때만 소멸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상담할 때 어, 이런 회개의 내용을 나누어 드리면 어, 많은 내담자분들이 아니 사모님 제가 상처받은 건데 왜 내가 회개해야 돼요? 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잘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어, 많은 경우에 이제 그, 그분들과 함께 아, 우리의 그 당시의 상황, 왜냐하면 많은 이런 아픔들은 어릴 때 시작이 되거든요.
음 네.
커서는 우리가 많이 이겨나가고 극복해 갈 수가 있는데 어릴 때는 놀랜다든지 어떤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서 어, 그 묶임이 시작이 되는데 또 악한 영은 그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또 계속 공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은 경우 어릴 때는 어떠셨어요? 어, 지금 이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상담을 받고 계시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은 빙산의 일각과 같아요.
네.
사실 우리는 빙산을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어릴 때를 저는 여쭤보죠. 어릴 때도 그럴 때는 힘드셨어요? 그럴 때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음. 네.
근데 또 어, 많은 경우에 그 어릴 때 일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특별히 어, 이런 상처와 연관이 되면 더 묻히더라고요.
생각을 하고 싶지 않아서 계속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묻어놓은 거죠.
그쵸.
그래서 어, 그런 경우 저는 기도하자고 해요.
음.
결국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 이분이 이런 이런 문제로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하나님 그것이 어릴 때 어떤 일과 연관이 있다면 기억나게 해주세요.
음.
근데 이제 기억이 또 나시, 많은 분들이 기억이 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분들이 또 뭐라 그러시냐면 근데 그 일하고 나, 나의 현재 문제하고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음.
하고 그 연결을 잘 못, 이렇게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저는 어, 늘 이렇게 말씀드리죠.
네.
우리가 예민해야 된다.
음.
뭐에 예민해야 되냐면 성령님께 예민해야 돼요.
아.
왜냐하면 어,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그쵸.
성령님 기억나게 해주세요.
네.
그래서 만약에 기억이 난 거라면 이제 그거 내용을 말씀해 보세요 하고 어, 말씀드리고 어, 그 이제 장면이 생각이 나면 그 당시에 이제 감정을 저는 이제 종이 한 장을 주면서 거기에 한번 적어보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려요.
아. 음.
그러면 그 당시에 감정을 쭉 적으신 다음에 어, 그게 주로 어릴 때 일이기 때문에 벌써 몇십 년 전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런 비슷한 감정을 또 느낄 때마다 어떤 식으로 스스로를 보호했는지 그거를 적어보시라고 얘기해요.
음. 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보호 행동, 어, 그 보호 행동을 이제 회개하는 거죠. 그래서 회개한 후에 어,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용서의 기도를 해요.
음.
그 아픔을 주었던 그 분.
네.
근데 많은 경우 부모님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네.
근데 어느 부모가 고의로 자녀를 아프게 하려고 했겠어요.
음.
근데 그분들이 생각지 않고 한 말, 어떤 행동들이 어린 마음의 자리를 잡은 거죠. 그리고 또 사단은 그 약한 부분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부모님을 용서하고, 그리고는 이제 그 종이에 쓴 모든 것을 이제 다 버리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그때 받았던 감정, 그 후에 생긴 그 보호 행동을 다 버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게 아, 이렇게 어릴 때 특별히 부모님과의 관계되는 많은 일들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러한 어, 영향을 미친 것이 있다면 어, 그 거짓을 어, 진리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벌 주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거절하시는 분이 아니고, 어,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음. 네. 음.
어, 이런 것을 이제 선포하는, 이런 단계적인 기도를 선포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제 내담자분과 상담을 또 성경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런 분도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는 잘 자랐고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뭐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라고 하시는 분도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지만 내면에 깊은 상처를, 그런 분들도 간혹 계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많으실 것 같아요. 많으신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저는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아, 우리의 있는 삶, 상처 없는 상처 탈탈 털으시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음.
어, 그러나 적어도 이미 드러난 상처가 있거든요, 우리 안에. 예를 들면 나는 늘 외로워.
음.
나는 늘 우울해. 나는 늘 뭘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늘 슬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건 이미 드러나진 거잖아요.
네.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 왜 저는 이렇죠? 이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나요? 기억나게 해주세요 하고 어, 주님께 나아가라고 말씀을 드리죠.
네. 어, 사실 그 유튜브 영상에 사모님이 어, 상담 뭐 제일 강, 이 강 이렇게 해서 올려주신 영상들을 제가 몇 개를 보면서 와, 저도 사, 사모님과 상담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었는데요. 음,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서 한번 들어보시고 싶다 하면 어떻게 검색하면 될까요?
네, 제가 어, 사실 중국에서 십이 년 어, 사역을 했거든요. 근데 중국은 우리가 이렇게 어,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어, 상황이었고, 특별히 이런 어, 종교적인 문제를.
음.
근데 이제 거기에서 삼 년 전에 제가 나오게 되면서 어, 이제는 소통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와 어, 하나가 되는 그런 장이 열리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기회를 주셔서 제가 얼마 전부터 어, 그 유튜브 영상을 어, 이제 올리게 되었는데요.
네.
그 인터넷에 재대신 화관이라고 어, 검색하시면 아마 제 채널이 뜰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어, 재대신 화관 치유와 회복이라는 어, 채널이고요.
음. 네네.
어, 그 안에 이제 들어가면은 또 다른 작은 영상이 또 있어요. 왜냐하면 그 재대신 화관 치유와 회복에서는 어, 그냥 제가 세미나 했던 그런 어, 것들과 이제 피피티 이런 것을 올렸는데, 어, 어, 어떤 분들이 사모님 이렇게 미니 상담처럼 어, 사모님이 직접 나와서 하는 영상을 좀 올려주세요.
네. 음.
이런 요청이 와서 어, 제가 용기를 내서 이제 얼마 최근에 찍기 시작해서 그거는 재대신화관 미니 상담이라는 어, 또 다른 채널이에요.
네. 네.
근데 어, 재대신화관 그 치유와 회복에 들어가면 그 채널이 또 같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클릭하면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아, 이 재대신 화관의 전체적인 그 내용을 들어보시면 어, 아무래도 도움이 되실 것 같는데 그거는 어, 세미나 일 강, 이 강이에요.
음. 네.
그래서 세미나 일 강, 이 강을 들으시면 가장 좋고요.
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기도와 이런 것들을 한번 따라서 본인들이 해보시면은 어, 성령님께서 그때 어, 역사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어, 이렇게 짧은 상담 영상을 듣기 원하시면 거기에 보면 이제 미니 상담이라는 코너가 있으니까 네, 거기 가면 이제 어, 지금 현재 세 개 올려놨어요.
음. 미니 상담. 네. 네.
어, 자꾸 화가 나요. 어, 용서가 안 돼요.
네.
어, 짐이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어, 세 가지 했고 어, 이제 계속 이제 짧은 영상들을 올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꾸 화가 나요. 용서가 안 돼요. 너무 실제적인 <laughs> 그런 어 이야기들인데요. 사실 음 그 같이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테고 또 상담을 하셨던 내담자분들도 뭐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많이 거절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인 부모님께로부터 어릴 때 인정받지 못하고 자라서 그 인정에 대한 욕구가 또 어 많아서 그 사회에서도 좀 문제가 되는 그런 케이스들도 많으셨을 것 같고 음 자꾸 화가 나고 이유 없이 짜증이 난다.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
기억나시는 거 있으면 좀 쉐어해 주시죠.
네. 어, 일단 지금 이제 제가 중국에서 한 십여 년 사역을 하다가 어, 이렇게 나와 보니까 이미 이 사역이 하나님께서 많은 어, 이런 민들레 씨 퍼지듯이 이렇게 어, 어, 전파를 해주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한 칠 개국에서 한 오십여 명의 리더들이 어, 이 십이 주 공부, 사실은 이 십이 주 공부가 키거든요.
네.
우리 이 사역에 이제 그 세미나 일 강, 이 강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들으시고 또 그러나 그걸 통해서 여러분이 한번 기도를 선포해 볼 수 있지만 이 십이 주 공부에는 어, 매 과가 이제 다른 서브젝트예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두려움이라든지 거절감이라든지 또 어떤 수치심 이렇게 다른 과를 가지고 그리고 또 그 십이 주라는 사실 그 기간이 필요하더라고요.
음. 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를 보호했던 그 보호 행동들이 이미 오랜 세월 습관이, 습관을 넘어 이제는 라이프 스타일이 그냥 내, 어, 일부분이 된 거예요.
음.
나 자신의.
네네.
그래서 저의, 저 같은 경우도 어, 그 거절감에 대한 말씀하셨는데 다른 어느 분 얘기보다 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저도 언니와 이제 제가 둘째 딸이고 저희 남동생이 있어요.
음. 음. 네네네. 네.
근데 남동생을 낳고 제가 칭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저는 제가 나, 어, 태어났을 때 사실 환영받지 못했다는 이런 이제 그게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늘 그렇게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전에 목회할 때 어, 교우들이 어, 우리 사모님은 말씀도 없으시고 너무 좋으세요. 그러면 저는 막 사랑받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인정받는 느낌을.
네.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말수가 적어지지 않았나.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오히려 중국의 선교사로 가서 이제 이런 세미나를 접하면서 저 자신을 보게 되었고, 비록 우리 부모님은 어, 아들을 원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귀한 둘째 딸로 나를 지어주셨지라는 이제 진리를 제가 선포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음. 음.
근데 그것이 이미 오랜 세월 저 자신을 붙잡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어, 때때로 이 거절감이 느껴지죠. 그럴 때마다 어, 저는 이제 어, 돌아봐요.
네.
그래서 어, 사실 매일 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제가 했던 그, 어, 방법은 어, 이제 아까 그 세 가지 관점을 얘기했었는데 첫 번째가 발견하고 인정하는 거였다면 그다음에 이제 기도 선포를 통해서 치유를 경험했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이제 세 번째예요.
네.
그 세 번째가 뭐냐면 그 치유받은 것을 유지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좋은 방법이 저는 아, 아침에 일어나면 어, 그 전날 하루를 쭉 돌아봐요. 그러면서 어제 내가 만났던 사람들, 어, 내가 했던 말, 했던 행동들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또 남을 의식했구나.
음.
아, 내가 또 이런 거절감을 느꼈구나 하면서 그런 게 있었다면 다시 회개하는 거예요.
음.
결국 보호 행동들, 많은 그 죄악된 행동들은 어, 죄로 연결되기 쉬운데 죄는 회개할 때만 소멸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회개하면서 그 치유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사실 저희가 뭐 치유와 회복 누구나가 원하는 바일 거고 다 그렇게 되고 싶어 하실 텐데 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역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저희가 이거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가 사실은 자녀들에게 또 다시 되물림 되게 하지 않기 위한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사실은 우리 세대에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아픔들이 끊어진다면 우리가 다시 이렇게 우리 세, 다음 세대에 어, 내려주지 않아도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간증책, 그 우리 동네 중보팀은 날마다 응답이다라는 어, 그 책 이후에 어, 두 번째 간증책이 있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용서해 줄 수 있겠니? 인데 어, 우리 자녀들을 향하면서 어, 썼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왜냐하면 알게 모르게 나도 내 아픔 가운데 우리 자녀에게 어, 아픔을 주었다면 그것을 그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어, 또 그들이 용서해 줄 때 이제 강, 약 서로의 아, 그 묶임들이 풀리는 놀라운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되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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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 저는 이 다음 세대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세대잖아요. 우리가 살아왔던 세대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세대여서 아, 이 사역이 우리 다음 세대에도 이것이 좀 전파되면 좋겠다 이렇게 그 기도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지금 어, 남가주 사랑의 교회와 또 워싱턴 중앙장로교회에서 이제 이 사역이 그 양육 프로그램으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이것이 서서히 은은히 퍼지기를 바라고 있고, 얼마 전에 저희 둘째 딸하고 어, 친구와 제가 했거든요.
아. 네.
이 십이 주 공부를.
아, 세 명이서. 어, 네.
네, 세 명이 줌으로 했어요. 그래서 용서를 많이 구했죠. 공부하면서 우리 딸에게.
음. <laughs>
어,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우리 딸과 그 친구가 또 다른 그 두 명의 좀 더 어린 아, 자매들과 아, 또 이 십이 주를 시작해요. 어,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은은히 또 이 다음 세대로 이것을 전파하시는구나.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우리 한 오십여 명의 그 리더분들이 계신데 그분들도 어, 주로 그분들의 자녀를 통해서 또 그 자녀의 친구들로 또 내려가는 이런 일들이 지금 아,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네. 자꾸 자꾸 번져가고 있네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인도자용 책도 성경 공부 교재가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또 학생용도 있고요. 학생용은 영어 버전인가요?
아니요. 학생용 인도자용은 이제 영어 버전으로도 다 돼 있고 한국어 버전으로도 다 돼 있고, 네, Spanish도 있고 다 학생용 인도자용이 있어요.
네네. 아, 다 있군요. 네.
그래서 어, 어떤 분은 이것을 혼자서 그냥 인도자용을 봐가면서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내 아픔을 내가 어, 나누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네.
근데 어, 사실은 그래도 한 분과 같이 하면 어, 일 대일로 어, 하면 좋고요.
네.
또 이런 그룹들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어, 이 십이 주 공부에 대해서 관심 있는 어, 교회나 또 개인 분들이 있으시면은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 제 전화나 아니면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어, 제가 어, 되는 데까지 어, 도와드리려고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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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네, 연락처는 어, 제 전화번호가 칠일사 구공육 이오육팔, 칠일사 구공육 이오육팔인데요.
연락처 한번 알려주시죠. 네.
어, 이렇게 새로운 번호를 잘 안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가능하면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메시지를. 네.
어, 그리고 그 십이 주 공부를 이제 요약한 것들, 또 뭐 피피티 뭐 이런 자료들 또 제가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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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오늘 청취하시는 분들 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우리 교회에도 어, 이런 어, 성경 공부 교재 과정으로 한번 해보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충분히 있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 선교사님, 사모님께 연락드리면 되는군요. 다 안내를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 거네요.
그렇, 그렇습니다.
네, 전화번호 한 번 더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칠일사 구공육 이천오백육십팔 번입니다. 칠일사 구공육 이천오백육십팔 번. 네, 어, 오늘 이렇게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요. 정말 저도 어, 꼭 상담을 한번 <laughs> 받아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어떤 메시지 드리고 싶으실까요?
네. 어, 제가 이렇게 회복이 되었는데요. 어, 저의 늘 소원이 하나님과 친밀함, 음, 친밀한 거, 정말 하나님과 친하고 싶었던 게 저의 늘 소원이었어요.
음.
근데 제가 어, 어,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목회하는 남편을 만나서 사모로 또 그리고 이제 선교사로 저 중국까지 갔는데 어, 알고 보니 머리로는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어딘가에서 그 진리가 막혀 있었어요.
음.
그게 이제 저의 아픔이었고 상한 마음이었는데, 그래서 그 부분을 발견하고 인정하고 어, 그리고 이제 기도하고 선포하면서 어, 또 우리가 계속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유지하는 어, 이러한 삶을 여러분들이 어, 정말 살았으면 하는 게 저의 소원이고요. 그래서 이 재대신 화관 사역의 어, 목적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그러한 삶을 우리 모든 어, 청취하시는 분들도 누려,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아침마당 시간 재대신 화관 사역하시는 임승옥 사모님과 함께 했습니다. 어, 이 청취하시면서요. 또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분 있으시면 사모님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 한 번 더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지역번호 칠일사 구공육 이오육팔 번입니다. 칠일사 구공육 이천오백육십팔 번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내일 아침 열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